김주찬, 진승현, 진승현, 최재혁, 이정민, 최재혁, 이정민, 유한희, 백지호, 최민수, 정인성, 박재성, 신우현, 허준원, 최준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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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준혁. 정현당, 안병만, 이재영, 성기훈, 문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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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으니까 알았어요. 문준호, 문준호, 영광, 박서준, 김동건, 어재혁, 김지훈, 이승호.
남자 1500 결승, 남자 1500 결승, 여수 김남식, 여수 김남식, 보성 이진규, 보성 이진규, 강흥 김우진, 강흥 김우진, 강성 윤선인, 강성 윤선인, 완도 신현보, 완도 신현보, 소리 마감합니다. 2부에 소리 마감하겠습니다.